컴컴한 밤길입니다. 제한속도 40이라고 그러시네요. 가로등도 없어요. 가속방지도 넘고, 저 오른쪽에 공사 중인가 보다. 아, 한 차로는 차단되고 한 차로만 열어놨네요. 네, 쭉 가는데, 칠흑같이 어둡습니다. 전조등 불빛은 한 3, 40m, 40m 채 안 보이겠죠? 맞은편에 차가 한 대 오네요. 맞은편에 차 한 대 교행해서 지나가고, 그 다음에, 으아! 뭐예요? 뭐랑 부딪혔어요? 이거랑 부딪혔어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흙더미를 이렇게 싸놨어요. 와, 이쪽은 막아놨었잖아요. 그냥 완전히 맨땅에 해당하지 가서 들이받았습니다. 저거 언제 보였나 했더니 제 기억에 10m 정도로 보입니다. 그 말이 맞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미리 보일 것 같지만 다시 보시죠. 쭉 가는데 1차로는 막아놨고요. 저 맞은편에 차랑 교행되지요. 교행되면 순간적으로 앞이 안 보이죠. 그러고 나서 1, 2초에 꽝! 어허. 이번 사고에 대해서 저 건설회사들이 네, 공제조합을 거기 가입하죠. 네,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배상책임보험을 보험사에 가입하기도 하고 아마 공제조합에 가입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공제조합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아, 이 사고에 대해서 이분은 10m 전에서 발견했다고 그래요. 맞은편 차량 불빛 때문에 지나치고서 불과 10m, 뭐 10m보다 조금 더 될 수는 있겠죠. 뭐 한 20m 하더라도 차량 금방 교행되고서 바로. 자, 상대 측은 50대 50을 얘기합니다. 블박차 운전자는 전 잘못 없죠? 아니면 혹시 블박차한테 한 20, 30% 잘못 있겠습니까? 투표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은 과연 몇 번이신지요? 투표 시작. 중요한 건 맞은편의 불빛이 중요한 겁니다. 맞은편 불빛이 그게 영상이 어두워서 저렇게 또 조그맣게 보이지 실질적으로 눈에 상당히 부담이 좀 됐겠죠. 네, 방연망도 없고요. 국도니까. 어허, 허허, 5대5가 있네요. 저를 어떻게 피하죠? 아, 그리고 차가 거기 길가 더욱 막아놓은 걸 예상할 수 있습니까? 거기 만약에 사람이 누워있으면은 사람 누워있을 때 100대 빵이냐 아니면 자동차에도 20% 있냐 거기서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. 맞으면 차량 불빛에 딱 교행하고 난데 거기 딱 있으면 사람 누워있으면 피할 수 있습니까? 못 피하죠. 그 100대 빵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여러분들은 와, 50대 50이라는 의견 한 분 계시고요. 블박차 20, 30 있다는 의견이 네 4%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박차 잘못 없다는 의견은 94%밖에 안 되네요. 저는 블박차가 뭘 잘못했을까요? 저게 사람 누워있으면 피할 수 있습니까, 여러분들? 어떻게 피해요, 저거를요? 자, 여기서 다시 쭉 가다가 맞은편에 저 차만 없었으면 그래도 내가 뭐야 시커먼 거. 근데 자, 교행하자마자 이제 자, 이제 불빛 끝에 여기서부터 이때 급제동하더라도 못 피합니다. 급제동하더라도. 예. 그래서 저는 블박차 잘못 없다는 의견입니다.